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 회사의 차량정리라고 있습니다. 차량정리. 차량정리가 뭐냐면 이렇게 어제 밤에 늦게 와서 주차해 놓은 차들 이런 식으로 이거를 주차장에 다 정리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밤에 늦게 와서 정비구 앞에 이렇게 차를 다 이렇게 주차들 해 놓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원활하게 차들이 움직일 수 있도록 차를 빼가지고 주차를 해 놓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차량정리라 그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에어가 없네요. 에어가 없으면 에어 찰 때까지 놔두고 다른 차 가서 또 빼면 됩니다. 여기 청소하려고 기다리시네요. 제가 차를 빼줘야 세차를 하십니다. 오늘 아침에 세차 같은 거 할 수 있게끔 차가 원활하게 뺄 수 있도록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번씩 이렇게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아버님 좋은 하루 보냐?
<laughs> 아, 예.
정리하는 겨?
예.
조심해라.
예, 수고하세요.
아유, 수고야. 수고야.
예.
아니, 안경 찾았어?
아니요.
아, 이거 어디다 놨어?
나 이 차 저 차 타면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차 다 없대.
잘 챙겨야 돼서.
나 이 차 저 차 막 타다 보니까는 깜빡 해본 거예요.
그렇지.
수고하세요.
아, 예, 수고야. 예.
아, 이 차 저 차 타면서 선글라스도 잊어버렸습니다. 아, 미치겠어요. 이거 차량 정리할 때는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로. 야차하면은 그냥 우장창 돈이 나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거 차량 정리하면 비용 조금 받습니다. 수당 조금 받는데 <laughs> 그 수당이 너무 적어요. 수당도 너무 적고, 그 수당 적은 수당 받으려다가 주차하다가 뭐 백미러 뭐 걷어버리거나 다른 차 받고 막 이래버리면 몇 배, 몇십 배 깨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그 돈 10,000원 벌려다가 몇십만 원 깨지는 수가 있어요. 에어 찾나 모르겠네. 이게 차를 빼니까 이제 우리 세차하시는 분들이 준비를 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빨리 빼줘야 됩니다, 차를.
근데 이게 이렇게 비 안 오니까 할만한데 눈비 오는 날은 아 진짜 힘듭니다. 눈비 다 맞으면서 다녀야 되니까. 이렇게. 원래 두 명이 하는데 왜 한 명이 안 보이지? 원래 두 명이 하는데 한 명이 안 보이네요. 그리고 월요일이 제일 힘듭니다. 월요일. 왜 그러냐면 주말에 이제 일 끝나고 들어온 차들이 많아서 월요일이 차가 제일 많아요. 차 정리하는 차 대수가 제일 많습니다. 월요일. 또 제일 힘든 날 중이기도 해요. 하필 그날 걸렸습니다. 자, 이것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비구 앞에 차가 주차되어 있으니까 빼줘야 됩니다. 이것도. 10,000원 벌려다가 몇십만 원 깨지는 수가 있습니다. 수당은 10,000원, 10,000원, 10,000원. 너무 적지요, 수당이. 너무 적어요. 외차하는 순간 몇십만 원이 깨지는데 10,000원이라니. 차 빼는 것도 많은데. 여기다 넣어야지. 네네, 빼드릴게요. 예. 예. 자, 이제 차량정리 이런 식으로 차를 빨리 빼줘야 새 차들을 이렇게 합니다. 저희가 차량정리를 안 하게 되면 여기 꽉 막혀서 세차를 못 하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차를 다 빼주고 차를 빨리 빼줘야 이렇게 세차도 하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이렇게 차량정리가 있습니다, 저희는. 자, 이제 그래서 마무리 영상 찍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